안녕하세요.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교과서 백오십삼 쪽 위치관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합니다. 자, 백오십삼 쪽 펴주시고요. 위치관계 보시면 제목 밑에 학습 목표 점, 직선, 평면의 위치관계를 이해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은 평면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 두 가지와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롭게 공부하는 내용은 꼬인 위치라는 걸 공부할 거예요. 학습 요소. 자, 저, 그 부분을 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생각열기 한번 볼게요. 테니스 공과 코트의 선의 위치관계. 테니스 경기에서 득점인지를 판단할 때 떨어진 공과 코트의 선의 위치관계가 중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개의 공 A, B, C, D가 테니스 코트 안에 떨어져 있을 때 공과 코트의 두 선 L, M 사이의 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자, 지금 보시면 테니스 코트에 공이 A, B, C, D 네 개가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코트에 보시면 흰색 선이 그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지금 L이라는 직선과 그 다음 M이라는 직선, 자, 이렇게 문제에 그어져 있습니다. 자, 이 두 직선, 각각의 직선과 점들이 어, 공에 해당되는, 공을 점으로 보면 되겠죠. 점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거죠. 자, 그러면 활동 일 번에 코트의 선, 직선 L 위에 있는 공을 찾아보자. 자, 코트에 있는 직선 L 얘입니다. 얘. 얘 위에 있는 공을 찾아보자. 어, 너무 쉽죠? 얘 위에 있는 공 뭐예요? B가 됩니다. 공 B. 자, 그 다음 이 번 코트의 선 M 위에 있지 않은 공을 찾아보자. 자, 여기 지금 코트의 선이 M이라는 선이 있는데 이 위에 있지 않은 공 찾겠습니다. B와 D는 이 위에 있죠. 그래서 공 A와 그 다음 공 C가 어, 선 M 위에 있지 않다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봤을 때 알 수 있는 게, 아, 공은 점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코트에 있는 선은 직선이라고 보면 직선과 점의 위치 관계는 그 직선 위에 점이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정리하면요. 밑에 교과서 백오십삼 쪽 생각 일 번 평면에서 점과 직선 사이의 위치 관계는 어떤 경우가 있나요? 해서 밑에 네모 박스, 초록색 네모 박스 보시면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아까 전에 코트 위의 선과 공의 관계처럼 일 번 점이 직선 위에 있다 라고 할 수 있고, 또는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은 경우, 이렇게 두 가지의 위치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직선과 점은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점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거는 이 직선의 포함되어 있는 어떤 그러한 점이인지 아니면 그 밖에 있는 점인지. 자, 직선 위에 있다고 해서 이 위에 있다, 이 아래에 있는 건 아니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 두 가지 모두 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위에 있지 않다라는 포인트는 이 직선 위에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우리가 위에 있다, 그 다음 위에 있지 않다를 구별하면 되겠습니다. 자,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간단하죠? 어, 점이 그 직선의 위에 있는지, 그 다음 위에 있지 않은지. 자, 이 용어 명칭도 우리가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되고요. 정확하게 직선 위에 있다, 직선 위에 있지 않다. 자, 이렇게 표현해 주셔야 돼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은 교과서 백오십사 쪽으로 가주세요. 자, 백오십사 쪽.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됩니다. 자, 평면이라는 거는 어, 한 평면, 예를 들면은 어, 큰 스케치북이라든가 종이 위에 하나의 평면에 인, 그려져 있는 직선 두 개를 갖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같은 평면 안에서 있는, 놓여 있는 두 직선의 관계는 우리가 노트에 직선 두 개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 번처럼 이렇게 아무거나 두 개, 지금 선생님의 패드도 하나의 한 평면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선생님이 직선 두 개를 그으면 이렇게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초등학교 때 배웠을 때 우리 뭐래요? 만나지 않는 이런 관계는 평행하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관계, 혹은 이 두 개가 다 아닌 경우라면 일치하는 경우, 이 셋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일치하지 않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직선은 무조건 일 번 아니면 이 번의 경우 중에서 하나예요. 자, 그런데 일 번, 이 번은 중요한 거는 어, 선생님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 이런 거. 자, 이거 뭐라고 배웠어요? 초등학교 때도 이런 문제 나왔죠. 자, 이 문제에서 얘는 이렇게 끝없이 펼쳐지는 직선일 거고, 또 얘는 이쪽으로 끝없이 펼쳐지는 직선이에요. 자, 그러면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여기 지금 만나는 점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직선은 끝없이 양쪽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분만 이렇게 만나지 않게 보인다 하더라도 끝없이 지금 뻗어간다면 어느 점에서 결국 한 점에서 만나거나 혹은 이렇게 똑같이 일정한 거리를 음, 유지할 때 절대 만나지 않는다면 이때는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평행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일 번 아니면 이 번에 해당돼요. 서로 다른 두 직선이라면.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일치해야겠죠. 그래서 평면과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행하거나 일치하는 경우 셋 중에 무조건 한 군데에 속해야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되는 거 뭐냐면요. 여기 지금 직선 L과 M이 평행하다 만나지 않는다 되어 있는데 이때는 우리 중학교 와서 이제는 기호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이 평행하면, 서로 평행하면 L과 M 직선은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새롭게 나타난 부분이니까 반드시 기억을 잘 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해 주세요. 자, 중요합니다. 평행의 기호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가 되겠습니다. 자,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아까 평면에서 두 직선은 한 평면 안에 있는 선을 어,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 중에 하나다라고 했는데요. 공간에서는 이 세 가지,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라는 이 세 가지 경우 외에 새로운 케이스가 생기게 됩니다. 그게 바로 꼬인 위치라는 건데요. 자, 우리 아까 전에 했지만 이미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세 가지 경우는 모두 한 평면 위에 있어요. 하지만 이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경우가 생긴다면 걔는 바로 뭐라고 부른다? 꼬인 위치에 있다. 얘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은 경우가 됩니다. 선생님이 이 위치 관계를 보여줄 때 입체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직접 어, 어떤 어, 예시를 예를 들어서 보여주기도 하는데 지금 우리가 어, 영상을 통해서 만나기 때문에 참 보여주는데 한계가 있어서 안타까워요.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지금 한 평면에서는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라는 이 직선의 세 가지 경우가 있었지만 공간에서는 하나의 경우가 더 있고 그게 꼬인 위치라는 것만 설명을 하고요. 선생님이 어떨 때가 꼬인 위치인지에 대해서는 영상을 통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관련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꼬인 위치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번에 수집할 카드는 뭐지? 아, 위치 관계와 관련된 카드군. 피규, 부탁해.
큐, 큐. 큐, 큐, 큐,
이곳에서 단서를 찾아내 위치 관계에 대해 설명하는 미션인가 봐.
큐, 아, 에이.
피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삼 분 안에 위치 관계에 대해 설명을 해야 한다고. 여기 이 나무젓가락 두 개는 무슨 관계일까?
어, 큐?
에휴, 먹는 생각밖에 없는 거야? 이 관계는 잠시 후에 알아보기로 하고, 피규, 여기 직선 위에 있는 점을 그려봐.
규,
그래? 그럼 직선이 세로로 서 있다면?
규,
그런데 직선은 쭉 가니깐 점은 어디에?
더 위에.
그래? 또 직선이 늘어나면?
으아, 규.
위에 있다는 말 때문에 헷갈리면 안 돼. 여기서 위라는 것은 아래의 반대말이 아니라 딱 붙어 있느냐? 아니냐? 즉, 이 점이 직선을 이루는 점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점이 직선 위에 딱 붙어 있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이를 점이 직선 위에 있다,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고 표현하는 거야.
그럼 이건?
<laughs> 그럴 때도 점이 직선 위에 있지 않다고 표현해.
규. <laughs>
그럼 한 평면에서 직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어떤 것이 있을까? 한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평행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일치하는 경우가 있어.
평행하다, 한 점에서 만난다, 일치한다.
그런데 직선은 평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공간에서도 있잖아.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거나 일치하거나 평행하거나.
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라이트. 그래, 잘 찾았어. 이 두 직선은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 이런 경우에 두 직선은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해. 그런데 꼬인 위치에 있는 이 두 직선은 앞에서 본 이 세 경우와는 달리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아. 꼬인 위치는 공간에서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그럼 이제 이 젓가락과 이 젓가락은 어떤 위치 관계에 있을까?
평행,
그럼 이건?
꼬인 위치.
라이트! 꼬인 위치를 제대로 보여주고 싶었던 거라고. 퀘스트 카드 발동! 자, 이제 문제를 풀어야 할 시간이야. 점, 직선, 평면의 위치 관계를 모두 알아봤잖아. 그럼 여기 직육면체를 한번 볼까? 모서리 에이비와 비씨는 한 점 B에서 만나고 모서리 에이비와 씨디는 평행해.
그렇다면 모서리 에이비와 씨지는?
꼬인 위치.
라이트! 그렇다면 모서리 에이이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는 무엇일까?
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모서리를 찾아보면 되겠지?
만나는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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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평행한 건 이거, 이거, 이거. 다 지우고 남은 모서리 비씨, 모서리 씨디, 모서리 에프지, 모서리 에이치지.
와, 피규, 멋져!
<laughs> 규규.
여러분 영상 잘 보았나요? 자, 영상에서 우리 지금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가 한 점에서 만난다, 평행하다, 일치한다 외에 꼬인 위치라는 걸 설명을 했고요. 꼬인 위치는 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는 것, 그리고 한 평면에 있지 않을 때를 의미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직육면체에서 어, 꼬인 위치를 찾는 것에 대한 문제도 풀어봤는데요. 그림 교과서 백오십사 쪽에 보이시죠? 백오십사 쪽에 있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직선 L과 직선 M은 어때요? 서로 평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나지도 않아요. 그리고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관계를 가질 때 우리는 꼬인 위치다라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교과서 진한 글씨 보이시죠? 꼬인 위치 뜻에다가 밑줄 한번 그어주세요. 두 직선 엘, 엠과 같이 공간에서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 두 직선 L과 M은 꼬인 위치에 있다고 한다. 자, 그리고 옆에 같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은 한 평면 위에 있지 않다라는 것도 같이 밑줄 긋고 기억해 주세요. 자, 얘와 얘는 한 평면 위에 있지 않아요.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습니다. 그게 바로 꼬인 위치다라는 거. 자, 그러면 어, 백오십사 쪽 밑에 네모 박스는 아까 봤죠? 네 가지 케이스가 공간에서 두 직선 위치 관계의 어, 종류고, 어떤 어, 두 직선이든 간에 이 네 가지 중에 한 군데에 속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일 번 풀어보겠습니다. 백오십오 쪽. 자, 문제 일 번에 지금 삼각 기둥이 보이는데요. 아까 직육면체 문제는 영상에서 어떻게 풀었어요? 꼬인 위치를 구하는 문제만 나왔는데, 꼬인 위치를 구할 때는 만나는 위치관계, 그 다음 평행한 위치관계 두 개를 어, 우리가 구별한 뒤에 그게 아닌 경우는 꼬인 위치다. 꼬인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만나는 것, 평행한 것 다 제외시키면 나머지는 꼬인 위치라는 것을 우리가 아까 전에 영상에서 확인했는데, 이 문제 일 번 삼각기둥 마찬가지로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 평행한 모서리, 꼬인 위치의 모서리를 찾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 번, 이 번을 쉽게 먼저 찾은 후에 그 일 번, 이 번에 해당되지 않는 게 바로 삼 번 꼬인 위치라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 답을 적어주시고요. 바로 선생님이랑 답 확인해 볼게요.
자, 답 확인해 보셨나요? 여러분 다 풀었죠? 선생님이랑 같이 보겠습니다. 일 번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 자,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는 거 여기 한 평면이 있으면서 요 A라는 점과 만나는 모서리 에이씨가 있고요. 자, 여기 B라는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 비씨가 있고요. 자, 여기 A라는 점이랑 또 만나는 게 하나 더 있어요. 모서리 에이디가 있습니다. 자, 에이디는 요 지금 에이비라는 선과 A라는 점에서 만나죠. 자, 그 다음 이 비이라는 모서리도 에이비 모서리와 모서리 에이비와 B에서 만납니다. 자, 그래서 모서리 비이. 자, 얘도 지금 요 점에서 만나고 있죠. 자, 그래서 일 번에 해당되는 한 점에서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들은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평행한 모서리 찾아볼게요. 자, 평행한 모서리는 에이비와 평행해야 돼요. 얘랑 평행. 그럼 뭡니까? 얘가 되겠죠. 또 있습니까? 없어요. 모서리 디이가 답이 됩니다. 평행한 거. 자, 그러면 지금 방금 문제에서 나왔던 이 에이이라는 이 모서리에 대해서 빨간 핑크색과 파란색은 모두 한 점에서 만나거나 평행한 위치관계를 갖는 건데 표시되어 있지 않은 나머지 모서리 디에프, 모서리 이에프, 또 뭐 있어요? 모서리 씨에프는 에이비와 만나거나 평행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얘네 셋은 바로 꼬인 위치다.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은 모서리 씨에프가 되고요. 또 모서리 디에프가 되고요. 모서리 이에프가 됩니다. 이렇게 셋이 어, 되겠죠. 그럼 전체 모서리 수가 삼각기둥에는 총 몇 개예요? 아홉 개가 있잖아요. 아홉 개의 모서리 중에서 자기 자신 한 개를 빼고 나면 여덟 개인데 우리 방금 구한 게 일 번이 네 개, 이 번이 한 개. 그러면 지금 총 여덟 개 중에서 다섯 개 빼면 세 개가 남잖아요. 그래서 꼬인 위치가 세 개 이렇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오늘 위치관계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 다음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직선과 직선의 위치관계는 평면에서는 세 가지 종류가 있고 공간에서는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꼬인 위치다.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한 평면에 있지 않은 위치관계다. 자, 그거 기억해서 어, 문제 일 번과 같은 유형의 문제를 우리가 어, 풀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우리 직선과 평면, 평면과 평면 사이의 위치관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